오늘의 확률과 통계 게임은 신뢰의 베팅입니다. 신뢰의 베팅은 표본 평균을 이용하여 모평균을 추정하는 게임입니다. 세 명 또는 네 명으로 구성된 모둠, 총 다섯 팀이 게임을 하게 됩니다. 각 팀은 열 개의 칩을 받은 뒤 게임에 참여합니다. 총 칠 라운드이고 매 라운드마다 세 모집단에 대해 크기가 삼십인 표본이 팀별로 제공됩니다. 각 라운드마다 팀에게 주어지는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각 팀별로 서로 다른 표본 집단 서른여섯 개와 그 표본에 대한 표본 평균입니다. 둘째, 모집단에 대한 모표준 편차입니다. 신뢰 구간을 계산할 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어떤 모집단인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표본을 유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각 라운드마다 팀별로 입력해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조정된 표본 평균을 입력해야 합니다. 주어진 표본 평균을 그냥 이용해도 되지만 더 모평균과 가까울 것 같은 표본 평균을 팀별로 조정하여 입력해도 됩니다. 둘째, 신뢰 구간의 신뢰도를 몇 퍼센트로 할지 결정하여 입력해야 합니다. 신뢰도는 팔십, 팔십오, 구십, 구십오, 구십구 퍼센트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신뢰도에 대한 지값은 제공됩니다. 셋째, 조정된 표본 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 하한과 상한을 입력해야 합니다. 계산기를 사용해도 되며 모든 입력을 마친 후 신뢰 구간 제출을 누릅니다. 예를 들어 모집단은 전국 고등학교 이 학년 여학생들의 키이고 서른여섯 개의 표본 집단의 표본 평균은 백육십 점 삼, 모표준 편차는 십이라고 해보겠습니다. 팀별로 상의 후 조정된 표본 평균이 백육십 점 오이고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를 선택했다면 신뢰 구간 구하는 공식에 대입하여 신뢰 구간 하한, 상한을 계산하면 됩니다. 신뢰의 베팅 게임의 베팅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출한 신뢰 구간이 모평균을 포함한다고 생각하면 베팅에 참여하면 됩니다. 최소 베팅의 칩 개수는 한 개이며 자기 팀 차례의 세 가지 행동 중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콜. 직전 베팅의 칩 개수와 동일한 수를 제출하며 베팅에 참여합니다. 둘째, 레이즈. 직전 베팅의 칩 개수보다 더 많은 칩을 내며 베팅에 참여합니다. 셋째, 폴드. 칩을 제출하지 않음으로써 베팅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 과정을 베팅에 참여한 팀들이 제출한 칩의 개수가 동일할 때까지 반복합니다.
이 경우 이렇게 총 세 팀이 베팅에 참여하게 됩니다. 모든 베팅이 끝나면 선생님이 모평균을 공개합니다. 신뢰의 베팅에서 칩을 획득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제출한 신뢰 구간 안에 모평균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둘째, 모평균을 포함하는 팀이 여러 개라면 신뢰 구간이 더 짧은 팀이 승리합니다. 셋째, 신뢰 구간을 올바르게 계산해야 베팅 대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 소수점 계산에 의한 오차 발생을 고려하여 영 점 영오 이내의 오차는 허용합니다. 넷째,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팀은 베팅에 참여한 모든 팀의 칩을 가져갑니다. 단, 어떤 팀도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팀이 없으면 그 라운드의 칩은 버려집니다. 만약 신뢰 구간의 길이까지 정확히 똑같은 팀들이 승리한다면 베팅에 참여한 칩을 n분의 일로 나눠 갖고 남는 칩은 버려집니다. 신뢰의 베팅에서는 보유한 칩으로 특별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첫째, 표본 집단의 자료를 서른 개 더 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칩 네 개로 구매할 수 있으며 신뢰 구간을 제출하기 전에 구매해야 합니다. 둘째, 모평균과 가장 가까운 모둠의 표본 평균을 훔쳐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칩 다섯 개로 구매할 수 있으며 얼마나 가까운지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셋째, 기존 표본 평균과 조정된 표본 평균 중에 더 유리한 것을 골라주는 아이템입니다. 칩 두 개로 구매할 수 있으며 얼마나 더 유리한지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신뢰의 베팅, 세 문장 요약입니다.